자, 우리 인벤티지랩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주계신입니다. 너무너무 축하드리고요. 자, 일단 가지고 계신 분들도 지금 이 호재가 얼마나 큰 호재인지 잘 모르시는 분들이 계세요. 제가 감히 말씀드리는데 지금 이 호재는 제2RTA 호재입니다. 이렇게 말씀드릴 거고, 워낙 이 회사가 저평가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땐 최소한 20만원 이상 무조건 갈 수밖에 없는 재료인데, 어쨌든 아직까지는 많은 분들이 모르시기 때문에 인벤티지랩 주주분들은 오늘 꼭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를 한 번씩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인벤티지랩이 한 달 지속 제형 글로벌 비만 치료제 시장 정조준이라는 뉴스고요. 지금 유한양행하고 더불어서 이제 먹는 치료제, 이제 전문용어로 이제 경구형이라고 하죠. 그래서 지금 GLP-1 계열의 장기 지속형 주사제, 스마트 데포 기술하고도 비슷한데, 글로벌 이제 20대 대기업이죠. 베링거 인겔하임과 협업으로 신뢰도를 확보했다. 그래서 주 1회 복용 가능한 신제형 공개 기대감까지 가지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이제 IVL Drug Fluidics이라는 이제 플랫폼 기반 유전자 치료제 mRNA 백신 분야로도 확장 중인데, 이게 이제 다른 적응증까지 확대가 되기 때문에 ABL 바이오처럼 플랫폼으로의 가치까지도 같이 이어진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하나 살피고 보면, 그러니까 여러 가지 호재가 지금 혼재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주가가 센 거거든요. 먼저 이제 가장 이제 큰 호재는 지금 비만 당뇨 치료제 시장 규모가 2030년까지 지금 130조 어마어마한 지금 성장을 보여주고 있는데, 여기에 지금 인벤티지랩 같은 경우는 이제 유한양행하고 개발하는 게 임상을 진행하고 있죠. 근데 또 먹는 치료제를 개발하는 데 있어서 이 속도가 세계에서 가장 빠르다고 하는 게 또 이제 가장 또 모멘텀을 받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보시면은 노보노디스크가 기존에 상용화했던 세마글루타이드하고 적용했을 때 일주일 약효 기간을 달성했고, 기존 경구형 제품보다 73배, 이게 이제 큰 거죠. 24.3% 데이터가 확보가 됐기 때문에 지금 전 세계가 주목하고 있다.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가. 그래서 지금 세력들이 그냥 진짜 미친 듯이 사고 있습니다. 아마 세력들도 이 정도까지는 몰랐을 거예요. 왜냐면 저도 야, 이 정도였나? 할 정도로 지금 기술을 인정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굉장히 지금 호재죠. 거기다가 이제 플랫폼 같은 경우는 이제 microsphere 기술까지 적용을 했기 때문에 이제 그 ABL 바이오의 그랩바디 T와 그랩바디 B, 요번에 그랩바디 기술이 4.2조의 기술 수출을 했죠. 그만큼 이제 플랫폼, 즉 이제 협업하는, 그러니까 원래 기술 가지고 적용하는 적응증을 늘려가는 기술이 지금 굉장히 각광을 받고 있는데 그 기술도 지금 같이 각광을 받고 있다. 그래서 국내에 75개 특허를 출원했고 27개가 등록이 이미 완료된 상태다. 그래서 이 플랫폼 기술도 지금 적응증이 확대 중이다. 이렇게 보면 되겠고요. 자, 글로벌 제약사에 통해서 지금 임상 진입도 가셔야 되는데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베링거 인겔하임 같은 경우는 글로벌 top 20 안에 드는 제약사이기 때문에 끝까지 갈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더 모멘텀을 받는다는 거죠. 우리 유한양행도 혼자 했으면 그렇게 못했겠지만 어디하고 같이 했죠? 예, 머크하고 같이 하면서 렉라자가 지금 내년부터 매출이 미친 듯이 늘어나는 것처럼 비슷한 거예요. 그래서 먹는 비만 치료제 도전장을 낸 인벤티지랩이 주 1회 복용 가능한 신제형을 공개했기 때문에 이거에 대해서도 지금 굉장히 기대감이 크다. 그리고 mRNA까지 하면서 CDMO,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위탁 생산까지. 그래서 지금 미중 무역 갈등에서 지금 중국을 제치고 우리나라가 수혜를 볼 수밖에 없죠. 뭐 우시 바이오 등 어떤 그 이런 것들이 수입이 금지가 되고 한국의 바이오, CDMO, 위탁 생산 업체들, 이제 대기업으로는 이제 삼성바이오로직스, 그 다음에 셀트리온, 또 중소기업은 또 에스티팜, 또 바이넥스 이런 기업들이 있는데 인벤티지랩도 여기에 진출을 한다는 뉴스가 되겠습니다. 뭐 너무 많죠, 호재가. 그래서 사실은 내용이 너무 길어서 제가 다 설명을 좀 드리고 싶은데 시간 관계상 너무 좀 전문 용어도 많고 해가지고 요거를 제가 PDF 파일로 좀 준비를 따로 해봤습니다. 그래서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준비를 해봤고요. 그냥 핵심만 정리하면은 두 가지예요. 이제 먹는 치료제하고, 먹는 비만 치료제하고, 그다음에 이제 플랫폼 가치. 요거만 확실하게 알아도 얼마의 가치인지만 알아도 목표 주가가 나와버리니까 그거는 제가 PDF 파일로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인벤티지랩 특히 이제 목표가하고 대응방 이게 중요하죠. 얼마에 사서 얼마에 파는지가 가장 또 궁금하실 수가 있어요. 근데 자료를 한번 같이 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고요. 이건 제가 만든 거니까 20분만 드리고요. 외부 유출은 금지다. 그래서 010-4881-6582로 인벤티지랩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이 자료를 넣어드리도록 할게요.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예, 그래서 다시 한번 010-4881-6582 인벤티지랩이라고 문자 보내시면 선착순 딱 20분께만 무료로 PDF 파일을 넣어드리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꼭 받아가셔서 혜택 보시기 바라고, 나중에 아 못 받았네, 뭐 팔았는데 더 올랐네 이렇게 하지 마시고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단기로 좀 많이 올라서 매도하신 분도 계시고 이미 나는 2만 원에 샀는데 이런 분들이 뭐 너무 수익이 커서 여기서 이제 뭐 공격적으로 하세요 이렇게 하기 좀 부담스럽기 때문에 지금 가격에서 매수하기보다는 제가 이제 후속주를 좀 추천을 드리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보시면은 저희가 일주일에 두세 종목 이렇게 드리고 있는데, 자, 수요일 4x4 대선 테마 하나 들어갔고요. 17,600원에 들어갔죠. 29,000원 거의 80%. 자, 그리고 이제 금요일 같은 경우는 뭐죠? 오가노 사이언스 24,000원에 들어갔어요. 오타까지 났죠. 노가노라고.
자, 그대로 그냥 오타까지 가는 거예요. 일단 노가나 사이언스 볼까요? 자, 오가나 사이언스 보면은 24,000원 드렸는데 23,000원 갔으니까 충분히 매수가 됐고요. 46,000원 매도가 드렸으니까 60% 수익이 났습니다. 하루에. 엄청나죠. 네, 충분히 매도가 됐고, 그 다음에 이제 포바이프 같은 경우는 제가 3일 뒤에 주가를 드렸는데, 자, 하루 이틀 3일 뒤에 도달을 했다 못했다 도달했습니다. 자, 29,000원 드렸는데 충분히 매도가 된 상황이고요. 차트를 좀 보여드리면 더 편하게 매도가 된 게, 자, 첫날 목표가 도달 못하고 둘째 날 30,800원 도달했고요. 26% 찍었죠. 셋째 날 10% 찍어서 이틀 3일 모두 도달했습니다. 그러면 수익이 17,600원에 샀으니까 60%가 넘습니다. 네, 이렇게 안정적으로 저희가 급등주 전문이니까 참여하시면 될 것 같고요. 요거는 제가 이제 단타 초대를 좀 드릴 거예요. 그래서 3일 후에 50% 당연히 조작이 불가능하죠. 일부러 이렇게 하는 거예요. 예, 생각해보세요 한번. 당일날 샀다 팔았다 알 수가 없어요. 근데 오늘 증거가 남잖아요. 그럼 3, 4일 뒤에니까 조작이 당연히 불가능하죠. 뭐 타임머신 타고 미래를 갈 수도 없고. 그래서 저희가 중년이 워낙 높다 보니까 참여하시면 될 것 같고요. 요거는 단타라고 보내시면 되고 010-4881-6582로 보내시면 돼요. 예, 그래서 경구용 세계 지금 1위 회사이기 때문에 130조 시장을 선점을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빨리 돈 모으셔가지고 눌림목에 또 제가 또 매수를 드릴 거니까 꽁도 먹고 알도 먹고, 네, 누이 좋고 매부 좋고 도랑 씻고 과자 좋고 일석이조 일사탕피, 예, 일거양득, 예, 이렇게 되는 거니까요. 예, 다시 한번 문자 010-4881-6582 단타라고 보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 텔레그램도 200분만 초대드릴 거고 무료로 진행할 겁니다. 이거는 문자로 텔레그램 링크를 저희가 넣어드리면 클릭하셔서 들어오셔서 그냥 따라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한 200, 300으로 일주일에 보통 한 100에서 120 정도 버신다고 하더라고요. 참여하셔서 꼭 큰 수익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인벤티지랩, 네, 아직까지는 강력 홀딩이니까 큰 수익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